이 분기 실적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상장 기업들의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코스피가 이천사백 선에 바짝 다가섰는데요. 하지만 높은 실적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아이티와 금융회사들과는 달리 코스피 상장사 절반 이상이 영업이익 추정치가 감소해 지수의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투데이포커스에선 코스피 상장사들의 실적 전망은 어떨지, 실적 양극화로 인한 주가 변동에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김성훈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며칠 후면 실적 시즌인데요. 이 삼성전자 같은 아이티 기업이나 금융주들이 최근 코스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만큼 실적도 좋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이들의 구체적인 추정치는 어떻게 되나요?
네, 오는 칠 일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 전망치 발표를 시작으로 이 분기 실적 시즌이 열리게 되는데요. 코스피 대장주인 삼성전자의 이 분기 영업이익은 지난해보다 육십일 퍼센트 이상 늘어난 십삼조 천백팔십구억 원이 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시가총액 이 위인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영업이익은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무려 오백오십 퍼센트 증가한 이조 구천사백육십칠억 원으로 예상됩니다. 반도체 업황이 호조를 보이고 삼성전자의 갤럭시노트 에잇 조기 출시와 하이닉스의 도시바 인수 등 아이티 업종의 호재가 이어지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금융주도 높은 실적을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래에셋대우의 올 이 분기 영업이익은 지난해보다 백삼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 천이백이십구억 원으로 추정되고 한국금융지주의 영업이익도 사십칠 퍼센트 넘게 늘어난 천백이십오억 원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증권과 키움증권도 이 분기 영업이익이 작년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엔에이치투자증권의 경우 십오 퍼센트 이상 늘어날 전망입니다. 증시 호황에 따른 수수료 수익 증가 등이 실적 증가의 원인으로 꼽힙니다. 은행주의 이 분기 영업이익도 지난해에 비해 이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 이조 오천육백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은행주의 경우 기준금리가 상승하면 이자도 함께 오르기 때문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돼서 실적 기대가 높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실적이 오르는 업종보다 실적이 저조할 것으로 예상되는 업종이 더 많아서 우려스러운 상황이라고요.
예, 맞습니다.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아이티 산업들 그리고 금융산업들을 제외한 코스닥 상장사들의 이 분기 실적 추정치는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른바 실적 양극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건데요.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에 따르면 실적 추정치가 있는 코스피 상장, 상장사 백오십삼 곳 가운데 오십 퍼센트가 넘는 여든아홉 곳의 이 분기 영업이익 추정치가 두 달 전보다 하락했습니다. 특히 정유, 화학, 레저 업종의 실적 전망치가 떨어졌는데요. 국제유가 하락 여파로 제품 가격이 떨어지면서 정유, 화학업체인 이수화학, 에스오일, 코오롱인더스트리의 실적 추정치는 십 퍼센트 이상 낮아졌고 대한유화의 경우 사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습니다.
면세점 업체 간 경쟁이 심해지면서 호텔신라와 하나투어의 영업이익 추정치도 두 달 전보다 각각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삼십이 점 칠 퍼센트나 하향 조정됐습니다. 사드 보복 여파를 정통으로 맞을 것으로 예상되는 아모레퍼시픽과 아모레지의 추정치는 각각 십육 점 육 퍼센트, 십삼 점 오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네, 이렇게 코스피 상장사들의 실적 양극화가 심해지면 분명히 지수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을 텐데요. 전문가들의 전망은 어떻습니까?
예, 투자 전문가들의 의견도 엇갈리고 있는데요. 우선 이 분기에도 아이티, 금융업종의 실적 개선으로 코스피 추가 상승을 이끌어갈 것이라는 의견이 나옵니다. 코스피 전체 상장사의 이 분기 영업이익 추정치가 지난해 이 분기보다 십사 퍼센트 이상 늘어난 사십칠조 육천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국내 증시가 아직도 저평가돼 있다는 점도 지수 상승의 원인으로 꼽힙니다. 반면 앞서 살펴본 실적 양극화로 인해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을 수 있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추정치대로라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두 종목의 영업이익이 전체 코스피 상장사 영업이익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실제 영업이익 상승분보다 개별 종목의 영업이익에 시장이 기대에 얼마나 부합하느냐가 관건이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아이티, 금융회사의 실질 덕, 실적 덕분에 상장사 전체 영업이익은 올라가도 그보다 많은 업종의 실적이 하락하거나 기대에 못 미칠 경우에는 지수의 변동이 커지거나 조정기간에 들어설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네, 투자자 입장에서 투자 방향을 잡기가 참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 지수가 변동성이 커지는 것에 대응할 만한 투자 전략이 있을까요?
예, 전문가들은 대형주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오른 중소형 가치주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말합니다. 글로벌 경기 회복세가 신흥국까지 퍼지면서 대형주의 상승바람이 중소형주까지 확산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다만 내수주에 투자할 때에는 시-, 소비 심리 개선에 비해 실적 개선 속도가 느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배당주도 대안으로 꼽혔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정책 기조에 따라 주요 상장 기업들이 주주 환원 강화 방안의 하나로 배당을 확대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네, 코스피 상장사들의 실적 양극화에 대한 대안에 대해 김성훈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